안녕하세요. 밀양 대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밀양시 초동면 명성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명성리 여기는 그 창원역을 기준으로 보면 그 30분 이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초동면 사무소에서 약 5분 거리에 있는 그런 곳이고, 그 부곡 약 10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곳에 그 서까래가 살아있는 그런 집입니다. 정남향이고, 자, 이 바위는 옛날에는 한 덩어리였는데 지금은 세월에 따라 약간 나눠지가 있습니다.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집 안에는 위채와 아래채, 그러니까 본채와 사랑채로 나뉘어지가 있습니다. 모두 다 수리가 아주 잘 돼가 있고, 우리 이 집은 그 대지가 66평입니다. 본채는 1945년에 사용 승인된 일반 목구조 17평입니다. 아래채 사랑채도 이렇게 사시로 아주 깔끔히 수리를 해놨습니다. 위에 이렇게 그 천장에도 깔끔하고 바닥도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손님이 오시면 그 하루 정도 묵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가마솥도 상당히 큽니다. 군불을 떼 가지고 찜질을 할 수 있는 찜질방으로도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 닭장도 보이네요. 자, 여기 약간의 텃밭도 있고, 우리 집 경계는 펜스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넥산이라든지 샤시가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넥산으로 비가림이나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햇빛 가리개도 약간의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우리 대문에서 오른쪽 편에 약간의 이렇게 넓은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넓어 가지고 일반 우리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일반 물품이나 그 식자재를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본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본체는 이렇게 비가림으로 넥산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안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반기는 기, 자, 신발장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 자, 여기는 옛날에 마루 끝에 축담이라 그러죠. 흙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지금 사시로 만들어 놨습니다. 비가 오면, 비가 치면 옛날에 비에 젖고 했는데, 자, 이렇게 사시로 만들어 가지고 보온도 되고 비가림도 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안에 여기는 옛날에 그 마루인데 마루를 거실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상당히 넓은데 이 고가 좀 낮습니다. 옛날에 흙집이다 보니까 고가, 천장고가 조금 낮고, 자, 여기는 지금 그 옷 같은 거를 그 보관을 할 수 있는 붙박이장도 있고 그렇습니다. 작은 방에서 띠난 요 방문도 여기 두 짝이 보이네요. 자, 여기는 지금 큰 방입니다. 큰 방도 옛날 창호문으로 해가지고 아주 정겹습니다. 그리고 방 쪽 끝에 이렇게 기둥이 보입니다. 이렇게 옛날 기둥이 보이고, 옷칠을 해가지고 아주 감게 잘 보입니다. 자, 이게 지금 부엌입니다. 부엌도 상부장 하부장 잘 만들어 갖고 해놨고, 우리 부엌에도 이렇게 기둥이 두 개가 보입니다. 까맣게 이렇게 두 개 보이는데 아주 정겹습니다. 이렇게 옛날 그 촌집이 돼 가지고 고는 낮지만은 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그런 공간이고, 여기는 욕실입니다. 욕실도 타일 시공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우리 보통 그 촌집을 구입하시 가지고 수리를 하시면 뭐 2, 3천원 기본으로 드는데, 여기는 바로 뭐 수리 없이 사용을 해도 되는 정도로 아주 깔끔히 수리를 해놨습니다. 서까래라든지 기둥, 상량보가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이 집에서 부곡 온천까지 약 10분이면 도달할 수 있어 가지고 온천욕을 즐기기나 이런 걸 하기는 정말 좋은 위치의 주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 초동면 소재지 사무소까지 5분 이내의 거리에 있어 가지고 생활의 편리함을 아주 더하고 그 미니 별장으로 사용하기는 정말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